아침은 쿠팡에서 시킨 호박 인절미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옛날에 한국에서 대학생 때 사랑과 전쟁 정주행을 했었거든요. 또 방송에서 틀어줘가지고 지금 매일 아침마다 사랑과 전쟁 보고 있어요. 커피 아침에 이거 메가커피랑 이렇게 떡 하나 먹습니다. 아직 해동이 덜 돼서 밥 먹기 전에 제가 먹는 영양제 하나 챙겨 먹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포도.
포도 맛이야? 맛있어?
아이 먹어.
밥 먹고 줄게.
다음에 먹어버릴 거리. 잘했어.
너무 맛있어.
ちょっとできるかもしれない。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가 나.
와, 이렇게 배달 뚜껑을 이렇게 준다. 이거 애들 거고.
반반 해줘 애들.
이거는 인절미 탕수육이래.
음.
오빠는 쟁반짜장 처음으로 시켜봤어요. 오, 맛있겠다.
우후, 예. 예. 음. 음.
왜, 맛있어?
だからね、あった。後で見てきてね。
음.
本当だよ。
음.
あのね、こっちのね。
탕수육 맛있어.
なんでこれと一緒に食べるの？
형아 뽀뽀 좀 해줘, 이모.
ぐるぐる。
난리야, 난리.
夢は手つないで一緒に行ってあげたかい。
이쪽으로. 자, 갔다. 피아노 다음에 뭐라 그랬지?
태권도.
피아노 다음에 태권도 가는 거야. 이제 애들 점심까지 먹이고 태권도랑 피아노 학원에 보냈거든요. 근데 진짜 방학 동안에 계속 애들이랑 같이 있잖아요. 근데 딱 2시간만이라도 학원에 보내놓으니까 일단은 애들도 좋아하고 부모도 너무너무 좋아요. 또 일본에서 학원에 다니면 거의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뭔가 한국은 거의 주 5일을 해주니까 또 애들이 빨리빨리 막 진도도 나가고 이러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피아노는 유메토시가 진짜 좋아해요. 뭔가 재능을 찾았다고 해야 되나? 그 피아노 선생님이 유메토시 보고 5살 치고는 재능이 있다 이래가지고 선생님이 조금 단기 안에 좀 유메토시의 기초를 좀 잡아주고 싶다고 따로 개인 레슨을 해주고 싶대요. 그래가지고 그 덕분인지 몰라도 유메토시가 더 흥미를 붙였고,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서 학원을 여러 군데 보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오랜만에 이제 남편도 같이 한국 와가지고 조금 이래저래 신경 쓸 것도 많고 좀 바쁘게 지냈는데 시술도 많이 받고 <laughs> 뭔가 한국의 덕을 좀 많이 보고 있어요. 그리고 원래는 남편이 좀 한국, 일본 왔다 갔다 하면은 물이 이렇게 바뀌고 하니까 등에 여드름 같은 게 많이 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딱히 물갈이 이런 것도 없더라고요, 남편이. 저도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피부가 너무 약해가지고 항상 가방 속이나 한국 이제 올 때 스테로이드 연고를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왜냐면 우리 집이 4명 다 피부가 너무 약해가지고 꼭 가지고 다니는 약간 그런 약인데, 이번에 제가 그 약을 놓고 왔는데, 근데 다행히 저도 애들도 며칠 지내봤는데 피부가 괜찮더라고요. 근데 스테로이드 연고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이제 뭐 계속 바르다 보면은 더 많은 양을 더 발라야 되고, 오히려 피부를 얇게 만들어서 피부 자체가 좀 붉어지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 그래서 병원에서도 그렇게 심할 때 아니면 바르지 말라고 권장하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연고를 달고 살았다 보니까 그냥 좀 가렵거나 빨개지면 남들보다 피부가 약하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게 다 몸의 염증 수치가 높아지면서 피부 트러블이 몸 곳곳에 반응하는 그게 면역 과민 반응 때문이래요. 몽준이도 이제 한국에서도 피부과 진짜 자주 다니고 다들 하는 말이 그 면역 과민 반응 때문에 그렇다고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게 근데 저나 아이들처럼 아토피나 그런 피부로 올 수 있는데, 여자들의 거의 모두가 겪고 계시는 PMS, 생리전 증후군으로도 온다는 거예요. 저는 진짜 너무 불운한 게 <laughs> 아토피도 있고 진짜 PMS도 너무너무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이제 먹고 있는 영양제가 있는데 이게 보라지유 케어츄인데 이게 영양제로 생각이 들지 않을 만큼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맛있으니까 진짜 계속 먹어가지고 금방 사라지는 저의 영양제인데 저희 집에 지금 이거를 식탁에다 놔뒀는데 엄마랑 아빠도 꺼내 드시고 애들도 이게 영양제인지 몰라요. 그냥 간식인 줄 알고 맛있다고 계속 뜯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 보라지유가 보라지 꽃으로 만든 건데 애들 아토피나 두드러기 같은 거 생길 때 소아과 가면은 감마리놀렌산이라는 그런 성분의 약을 처방해주거든요. 근데 이 감마리놀렌산이 이 보라지유에 진짜 많다는 거예요. 이게 보라지유를 검색만 해봐도 진짜 안 먹으면 안 될 정도로 효능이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랑 남편도 아이도 계속 챙겨 먹었는데 확실히 진짜 피부 좋아졌고 저희 친정 아빠도 항상 몸 그 아토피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아야 하셨거든요. 왜 한국 올 때마다 이렇게 피부가 뒤집어지냐 이랬는데 이번에는 왜 이렇게 목이 깨끗해? 왜 이렇게 이런 데가 깨끗해졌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 영양제의 효과를 봤나라는 생각이 잠깐 스쳐 지나갔어요. 그리고 면역 과민 반응으로 이게 진짜 좋은데 한 달만 먹어도 개선된다는 인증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좋았던 게 보라지유 효능이 원래는 PMS를 가라앉혀주는 걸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질 유산균 다들 드시고 계시잖아요. 질 유산균에도 보면은 감마리놀렌산 보라지유가 다 들어있어요. 다들 PMS가 강도가 사람마다 다 다른데 저는 얼마나 심하냐면 한 이틀 정도는 이제 허리랑 허벅지랑 배가 아파서 누워있고 그 다음에 생리 전, 생리 당일에도 그 짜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무도 저를 건드리지 않는데 제가 저를 감당이 못할 정도로 화가 많이 나서 그러니까 누가 이제 살짝만 건드려도 이제 폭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진짜 그때 제 증상 때문에 너무 남편이랑 애들이 피해를 입는 것 같아가지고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을까도 생각했지만 약을 오랫동안 복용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기피증이 있다고 할까? 그리고 남편도 권하지는 않더라고요. 굳이 약까지 먹어야 되나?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 영양제를 복용을 했더니 정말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 짜증나는 그런 것도 진짜 하나 없고 배도 그냥 활동이 가능한? 원래는 누워있어야 되는데 저는 생각하는 게 여자라면은 PMS를 줄여주는 게 정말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일의 효능도 높아지고 삶의 질이 달라진다고 생각해요. 이런 거를 어렸을 때 알았으면은 피부 트러블도 좀 개선도 되고 고생을 많이 안 했을 텐데, 이 보라지유가 기능성으로 인정을 받아가지고 항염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염증을 확실히 잡아주는 거예요. 게다가 혈중 콜레스테롤도 낮추는 효과가 있다니까 저한테는 안 먹을 수가 없는 영양제인 거죠. 보통 영양제들을 물이랑 같이 챙겨 먹어야 돼서 조금 귀찮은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싹 뜯어서 먹으면 되거든요. 냄새가 포도젤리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씹어 먹으면 되거든요. 이게 포도젤리 같이 너무 맛있으니까 손에 너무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두 포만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3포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원래 영양제는 아이들 거 어른 거 따로따로 있는데 이거는 아이들이랑 어른이랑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애기들 막 영양제 먹이려면 계속 잔소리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 없이 애들이 먼저 달라고 하고, 그리고 정말 저도 몰랐던 건데 면역 과민 반응 때문에 아, 이런 게 나타났구나 하는 사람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저처럼 생리통으로 좀 힘들어 하시거나 아니면 피부 트러블, 두드러기, 가려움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정말 보라지유 케어츄 추천이고, 면역력 약한 아이들한테 너무너무 좋은 영양제이니까 오랜만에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영양제입니다. 제가 이번에 저 같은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할인이랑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꼭 확인하시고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침에 떡 사러 왔는데 떡집이 휴가라서 문을 닫았고 떡집 찾으러 다닙니다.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나 메가랑 잘 맞아.
음, 음,
그냥 딱 진하지도 않고 연하지도 않고 뭔가.
음. 이게 2,000원?
어쩔 수 없이 여기에 떡을. 무슨 떡 먹고 싶어? 떡을 공수해 왔습니다. 남편은 라면.
뭐요? 엄마 아이스크림은 그때로 くせにちょっと辛いよ、ちょっと。
腹を冷たく。
우와, 엄청 잘 먹는다.
아이스크림 먹다가
맛있어?
좋아해 이런 거. 나머지는 아빠 다 먹을게.
いっぱい全部？
음.
うん。
이게 와다다다 떼기 시작했다. 엄청 빠르네. 아, 모카야. 크레이지 아케이드 한다고?
15년 전에 했던 그런 아이디가 살아있을까? 원래 있던 게 있는데.
일회용 로그인해, 오빠.
아, 그런 게 있나? 아, 내 그거 있거든.
어렵다, 이거. 이메 재밌어?
엄마!
우와. 몇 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유아도 많이 잡았다.
많이 올려볼래?
아니, 이거 귀여워.
유아도 많이 잡았다. 엄마 아빠 여기 앉아있을게. 하나도 안 맞아. 살살 해야 돼.
이거 입어봐라.
우와, 너무 멋있다. 이렇게 슝.
이게
슝. 우와.
바지는 안 입어도 되겠다, 그지?
멋있다, 이메. 아, 이메 봐봐. 아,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오빠도 어린이 요금 내야 돼.
만끽하고 계시는데요. 유한한테 보여주고 올까? 쓰레기.
해줘.
쏘는데.
유고가 뭐 있어요?
치킨 냄새가 나.
유고 있어요? 어, 딱 좋네.
냄새가 나요?
야, 구박된.
저번에 떡볶이 주신 구독자님이 선물로
누구 누구?
이제 그거가 어때요?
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빠가 좋아하는 뿌링클.
뭐야 이거?
난 제일 좋아. 이게 닭날개지?
그게 진짜?
잘 먹을게.
아빠는?
아빠는 에이비?
아빠 AB야?
오빠 오.
아, 오야.
오?
땡이네.
너무 맛있어?
진이님한테 영상 편지 하는 거야.
직접 수강 거기 그러니까 직접 그
더 조금만. 이거 뭐야?
먹어, 치즈볼.
강의 때 말씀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치즈볼을
먹어, 먹어, 먹어.
음.
좋아해.
먹어, 먹어. 엄마 먹으면 아버님께 배신일까?
응, 맛있어.
가 학교 프랑스에 다니는 걔 있잖아요.
음.
제 말하는 애.
음.
걔한테 말했는데 걔는 근데 항상 그랬는데 수업을 준비를 안 해.
음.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서 조금 그 사람들이 어려울 것 같은 이어져 있는 거.
음.
그때 병원에서 물리치료 계속 받았는데 병원에서 그러더라고.
예.
목이
그 뭘 건드려도 잘 효과가 없는데 김일영이는 조금만 뭘 건드려도 자기가 이뻐지겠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희령이는.
아, 그러니까. 아이, 그래도 하지 마. 이 부모가 준 의무를 지켜야지.
음. 기본적으로 저도 그런 생각입니다, 저도.
그럼, 갱기도 부모가 준 그 지키고, 지켜야지, 그런 거는.
네, 맞습니다.
됐어, 됐어. 이제 그만해.